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라고 평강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위 속에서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힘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작품을 보게 되면 그 작품에 배어있는 이 작가의 그 품성, 그 섬세한 손길, 그 다음에 그 작가의 의도와 목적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한 작품이 나오기까지는 그냥 나온 게 아니거든요. 작가의 그 고심과 그 고뇌와 그 마음이 다 그 작품에 묻어 있는 거예요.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비로소 하나님에 의해서 세상이 시작됐고 세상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선언적인 말씀이죠. 따라서 이 세상 만물 안에는 만드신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가 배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배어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 것, 이 같은 하나님의 그 성품과 하나님의 숨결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일컬어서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서 드러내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이것을 자연계시 혹 일반계시라고 이야기하죠. 계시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뚜껑을 연다, 베일을 벗기고 껍질을 벗긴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당신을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신비한 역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설명이 불가능해요. 지금 엄청나게 덥죠. 어제는 사십일 도까지 나가더라고요. 여러분 상상해 보셨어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온풍기를 돌려야 이렇게 세상을 덮일 수 있을까요? 겨울도 있잖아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에어컨을 가동해야 그렇게 춥게 만들 수 있죠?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놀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 그 속에서 드러내주시는 하나님의 그 숨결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놀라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그런 영적인 민감한 감각을 가진, 영적인 눈이 열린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보면, 육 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삼라만상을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 주시고 그 모든 자연 만물은 그것들을 만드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윗은 발견하고 감격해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표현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얼마나 다윗의 영성이 민감하게 작동이 되고 있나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다윗처럼 이 같은 아주 민감한 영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발견하고 하나님을 높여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칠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 주시기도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은 특별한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이것을 특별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특별 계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가장 정확한 하나님에 대한 계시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각기 다른 표현을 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품성이 있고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을 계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있죠. 다윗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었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했고 말씀을 사랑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십 절 말씀, 유명한 말씀입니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 꿀보다 더 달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자신도 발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래야 될 것입니다. 막연하게 환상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하나님은 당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진리의 영을 주셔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또 세상이 들을 수 없는 영적인 귀를 주시고 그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이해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말씀을 쭉 주목해서 보면서 그 앞에서 자신을 발견해요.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십삼 절을 보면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절대적인 거울이지요. 일체의 오차도 없이 작은 그 흠결까지도 보게 하고 발견하게 하는 절대적인 거울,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을 세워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짐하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살면서 죄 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의 경고를 늘 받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허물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비춰보는 말씀, 하나님이 계시된 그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물리적인 가치로 주어지는 것들이 아닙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입니다. 관계에 집중하시는 삶. 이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성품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의 숨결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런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는 맑은 영혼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삼라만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위대한 일들을 찬양하는 그 같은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오늘 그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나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뱉어내지 않은 마음의 묵상, 또 입술의 열매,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이, 찬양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원했던 다윗의 믿음, 다윗의 영성이 오늘 이 시편 십구 편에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사모합니다. 이 같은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서 영적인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맑은 영을 주시고 주님을 향한 신실한 고백을 우리 안에 두셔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시켜 놓으신 목적을 이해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이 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